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추억을 만드는 채널 투스타입니다. 네, 오늘 리뷰해볼 미니카는 바로 얘 정말 너무 예뻤는데 빠밤! 캐논볼이라는 미니카의 후속작 캐논 D볼이란 미니카 오늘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캐논볼이라는 미니카는 30대 중반부터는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애니메이션 달려라 부메랑에서 이렇게 생긴 카멜레온이라는 친구가 사용했던 미니카로 다들 알고 계실 건데요. 이거는 기본 카울 색깔이 아닙니다. 원래 카울 색깔은 약간 촌스러운 연두색 같은 건데 여기 위에다가 제가 candy lime green이라는 색상의 라카로 이렇게 뿌려가지고 지금 색깔이 상당히 고급스럽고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진 오리지널 캐논볼 모델인데요. 여기 부분 도색도 다 했었죠 그때. 여기 은색으로. 이것 진짜 도색 진짜 잘 됐다. 여기도 그렇고. 아무튼 요 모델인데 요게 이제 후속 버전이 캐논 D볼이라는 외형 자체가 상당히 많이 바뀌었죠. 여기 뭔가 되게 화려해진 것 같은데 얘 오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얘도 색깔을 제가 봤을 때는 candy lime green 이 색깔로 도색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와, 색깔 진짜 예쁘다. 일단 캐논 D볼이라는 미니카 박스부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달려라 부메랑의 주인공인 강차돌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카멜레온, 이 미니카의 주인 카멜레온이 여기 있고, 여기 보시면은 제품 번호는 18649번입니다. 18649번 일반판이고요. 셰시는 MA 셰시 쓰고 있나 보네요. 빠르겠다 MA면은. 얘는 슈퍼2거든요. 프리미엄 버전 슈퍼2에서 MA 더 빠른 미니카로 진화. 자, 그러면은 박스아트처럼 생기기만 했다면 멋있을 것 같긴 해요. 자, 그러면 캐논 D볼 박스 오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오픈. 네, 이렇게 박스 오픈 했고요. 먼저 쑥색, 이게 제가 아까 별로 안 예쁘다고 했던 얘도 쑥색이었거든요. 이 카울도 쑥색이네요. 쑥색, 쑥색. 저 TH 발음이 좀 많이 쑥색. 자, 아무튼 요렇게. 근데 캐논볼 오리지널보다는 얘가 색깔이 조금 더 예쁜 것 같긴 한데 캐논볼 오리지널 얘는 진짜로 별로였거든요. 카울 이쪽에 있을라나? 원래 색깔? 원래 색깔. 이 색깔보다는 그래도 연두색 느낌이 진해졌네요. 자, 일단 카울이 이렇게 있고요. 카울은 예쁘게 생겼다. 약간 올디 미니카처럼 생겼는데요. 중국 제품. 자, 그리고 타이어는 그냥 말랑말랑한 고무 재질의 slick 타이어고요. 자, 이렇게 앞뒤 폭이 다른 slick 타이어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휠 사이즈 대경이고요. 휠 모양은 다르네. 이거 부메랑 그 슈팅스타에 있는 휠인데 대경, 앞뒤 폭이 다른 대경 휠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셰시는 피카츄 돈가스 셰시 MA 셰시를 이렇게 쓰고 있고요. MA 셰시 색상은 기본적인 그냥 약간 회색빛이 도는 기본 MA 셰시 색상이고요. 자, 그리고 기어랑 뭐 모터랑 이것저것 들었는데 기어비는 4대1의 기어입니다. 휠이 크다 보니까 4대1 조금 저속 기어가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A 파츠는 빨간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게 빨간색이랑 연두색이랑 어울릴라나? 되게 크리스마스 트리 느낌 날 것 같은데. 자, A 파츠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코로 만화책 홍보하는 그런 종이가 한 장 들었고요. 요거는 버리고 스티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스티커. 이거 일단 카울 외형 봤을 때는 스티커 엄청 복잡할 것 같긴 한데 스티커 빠밤! 생각보다 엄청 간단한 스티커가 들었습니다. 몇 개 안 될 것 같고, 저는 이런데 카울에 굴곡이 많아가지고 붙이기 힘들겠다 생각했는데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일단 붙여봐야 되겠지만 반짝반짝 스티커가 있고요. 그리고 설명서 부분 도색이 필요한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이것도 candy lime green으로 해야 되네. 그리고 chrome silver, 그리고 semi-gloss black 부분 도색 진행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카울 도색은 제가 이따가 조립 끝나고 I wanna see the light로 공개를 하고요. 일단 부품 분리하고 조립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립 let's go. 자, 휠 돌리기 go! 빠져든다, 빠져든다, 빠져든다. 조립 계속할게요. Go! 네, 이렇게 캐논 D볼이라는 미니카의 건빨 MACC 완성을 했습니다. 이 캐논볼 미니카 자체가 초록색인데 빨간색이랑 어울릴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이 캐논 D볼 카울은 잠시 후에 I wanna see the light로 공개하고 색깔 조합만 알아보기 위해서 캐논볼의 카울을 한번 여기 얹어볼게요. 자, 빨간색이랑 초록색이 과연 어울릴까요? 별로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예? 그쵸? 별로 안 어울릴 것 같죠? 빨간색이랑 candy lime green이랑. 다시 한 번 더 이 candy lime green이라는 색상에 감탄을 하면서 그러면은 제가 도색한 캐논 D볼의 카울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 2, 1, 빠밤!
I wanna see the light. See the light.
I wanna see the light.
네, 이렇게 캐논 D볼이라는 캐논볼의 후속 모델을 이렇게 완성을 해봤습니다. Candy lime green 색깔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부분도색 여기 크롬으로 뒤에 다 했고, 그리고 여기 앞쪽에도 크롬으로 했고, 그리고 여기 중간중간에 검정색으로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스티커가 다 덮어가지고 그건 티가 안 나네요. 요 검정색 부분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전 모델인 캐논볼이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논볼보다 조금 더 길어지고 왠지 조금 악당스러워진 외형으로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오프로드 느낌이 나는 요 캐논볼 오리지널이 저는 조금 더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빨간색도 솔직히 저는 좀 안 어울립니다. 차라리 얘처럼 검정색으로 그냥 롤러 A parts들 다 검정색으로 했으면 조금 더 뭔가 포스가 있을 것 같은데 이 빨간색이 좀 생뚱맞게 나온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에디션처럼 느끼실 수도 있는데 아무튼 전 별로입니다. 자, 이렇게 박스 아트랑 이렇게 해서 보면은 박스 아트랑 거의 뭐 느낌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 A parts 색깔이 진짜 좀 별로다. 꼭 이렇게 하나씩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자, 오늘 이렇게 캐논 D볼이라는 1기 부메랑의 후속 모델 얘를 만듦으로써 보시면은 슈퍼 엠페러, 부메랑의 후속 모델 대시1 슈퍼 엠페러, 그리고 캐논 D볼, 그리고 슈팅스타의 두 번째 버전인 슈팅 프라우드 스타, 얘 너무 예쁘다. 맞죠? 슈팅 프라우드 스타, 그리고 댄싱 돌, 춤추는 인형의 후속 모델인 댄싱 디바인 돌, 이렇게 네 가지를 만들었고요. 대시2 버닝썬이라는 모델이 또 있습니다. 원래 1번, 2번이 와야 되는데 3번, 4호, 5호, 원래 이렇게 2번이 있어야 되거든요. 버닝썬. 버닝썬의 후속작은 갓 버닝썬입니다. 버닝썬. <clears throat> 아무튼 갓 버닝썬 구하게 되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이렇게 부메랑의 후속 모델들 4개나 만들었습니다. 이제 갓 버닝썬만 오면은 후속 모델들도 다 모으게 되는 거네요. 다 모아간다 이제. 오늘 주행 영상은 일단 오늘 만든 캐논 D볼 얘랑 누구랑 붙이지? 아무튼 요 셋 중에 한 명 랜덤으로 뽑아가지고 붙이도록 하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셰시 완성하고 말씀을 못 드렸는데 모터는 지금 아토믹 튠 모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MA 셰시의 아토믹 튠, 더블 아토믹 튠이라 가지고 속도는 괜찮게 나올 것 같아요. 아, 근데 색깔 예쁘다. Candy lime green이라는 색깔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투스타였습니다. 빠이빠이. 나의 매그노. 훗! 또 나의 승리군. 정녕 나의 상대는 없는 건가? 하하하하하. 접어, 접어. 아니 넌 엉덩이가 매력적인 넌. Switch on.
준비 시작! 자, 없던 것처럼 다시 승부다. 자, 준비 시작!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자, 없던 것처럼 마지막 승부다. 데스매치. 준비 시작! 나의 패배다, 삐에로. 어쨌든 승부는 제가 졌습니다. 너무 빨라서 주행이 안 되니까 건전지 힘 좀 뺀 다음에 주행 영상 찍도록 할게요. 자, 홀로 하는 주행. 역시 대기형이라서 불안정합니다. 건전지 힘을 빼도 빼도. 역시 몇 번 이제 날라봐야지 얘가 좀 정신을 차리는 것 같습니다. 원래 제가 항상 이런 말 하면 이탈을 하거든요. 이탈할 때가 됐는데 안 하네요.